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주방 원래 제 뒤에 보이는 거 이거 보이시죠? 로스터기. 자, 오늘은 로스터기가 들어와서 기존의 로스터기와 함께 어떤 식인지 어떤 모델인지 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로스터기 출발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갑부주방이 매입점이다 보니까 카페나 식당들에서 매입품들이 꾸준히 들어오는데요. 네, 하다 보면 이렇게 로스터기가 가끔씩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오늘 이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스타라고 해가지고 태환에서 만든 제품으로 아마 로스터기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는 보셨을 제품들입니다. 보면 이거 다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찬찬히 둘러보시고, 자, 이렇게 버튼이라든지 그런 부분, 그리고 사용하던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저희가 고장난 물건을 <laughs> 가져와가지고 판다는 걸 이해할 수 없잖아요. 저희 돈 주고 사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 부분에서 보면 투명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델 번호라든지 연식이라든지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던 그대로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런 보면 이게 없고 되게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볼 수 있고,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부분이라든지, 예, 이렇게 보시면 전혀 지장이 없고 이상 깨끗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스터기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만드는 제품이고요. 이쪽에 보면 이제 이거는 프로스타 제품이고 태화 제품이고, 이쪽에 보면은 하스가란티 제품도 있어요. 예, 가란티 제품도 있습니다. 하스가란티. 이게 저희가 랩으로 싸놨는데 이거 아마 이거 황금으로 색으로 돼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보신 분들은 보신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좀 자세하게 나온 영상이 있으면 다시 한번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생겼다는 거, 예, 좀 멀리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버튼이라든지 그런 거. 이것도 역시도 하던 그대로 제품 그대로 가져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커피 기계라든지 그라인더, 블렌더 믹서 그런 거 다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갑부주방에 오셔가지고 다양하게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로스터기 위주로 설명드렸습니다. 커피머신 관련해가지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들어온 제품들이 갑부주방에 이렇게 곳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라인더라든지 머신이라든지 이렇게 쭉 있거든요. 그러니까 블렌더 믹서 그런 것도 hot water dispenser까지 있으니까 구경 오세요.